지혜로운 이는 법에 따라 살아가며 그의 말과 행실은 맑고 곧으며 마음에는 교만이 없고 언제나 고요함 속에 머무느니라. 제자들이여, 참으로 지혜로운 이는 세상의 흐름을 좇지 않고 법, 곧 진리의 길을 따라 살아가느니라. 그의 말은 허황되지 않고 그의 행실은 올바르며 그의 마음에는 오만이 없고 그의 내면은 항상 평온하니라. 제자들이여, 말이 곧 그대의 마음을 드러내고 행동이 그대의 믿음을 증명하느니라. 지혜로운 이는 말과 행동이 하나이며 속과 겉이 다르지 않도다. 세속의 사람들은 칭찬을 들으면 교만해지고 비난을 받으면 분노하나 깨달은 이는 그 두 가지를 넘어 늘 고요함 속에 머무느니라. 제자들이여, 진리 위에 선 자는 흔들리지 않느니라. 그는 세상 풍파에 이리저리 휩쓸리지 않고 탐욕의 불길에도 타지 않으며 분노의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느니라. 그대 또한 그와 같이 살아야 하느니라. 말과 행실을 맑게 하고 마음속 교만을 버리며 언제나 고요한 자가 되라. 그 길이 곧 깨달음의 길이요 평화의 길이니라.